하시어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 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의 신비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의 신비 제2강 예수님께서 승천하심을 묵상합시다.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와 은총을 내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시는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15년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주님의 은총에 대해서 감사드립시다. 이것을 거쳐가신 기초를 다지시고 성장시켜주기 위하여 힘쓰신 역대 주임 신부님들, 수녀님들 기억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예루살렘 주민들 위해 은총과 자비를 구하는 영을 부어주겠다. 그리하여 그들은 나를 곧 자기들이 찌른 이를 바라보며 외아들을 잃고 곡하듯이 그를 위하여 곡하고 맏아들을 잃고 슬피 울듯이 그를 위하여 슬피 울 것이다. 그날에 므깃도 벌판에서 하닷 림몬을 위하여 곡하는 것처럼 예루살렘에서도 곡소리가 크게 울릴 것이다. 그날에 다윗 지방과 예루살렘 주민들의 죄와 부정을 씻어줄 샘이 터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세례를 받은 여러분은 다 그리스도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유다인도 그리스도인도 없고 종도 자유인도 없으며 남자도 여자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께 속한다면 여러분이야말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약속에 따른 상속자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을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혼자 기도하실 때 제자들도 함께 있었는데 그분께서 군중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고 또 어떤 이들은 옛 예언자 한 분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시자 베드로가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하게 분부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사람의 아들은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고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다시 되살아나야 한다고 이르셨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15주년도 되기 전에 10주년 때 벌써 또 본당을 이렇게 나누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그런 본당이 드뭅니다. 드뭅니다. 대도시 정말 인구가 팍팍팍팍 늘어나서 도저히 이거 가지고는 안 되겠다 이런 경우에는 다시 본당을 재급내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우리 본당처럼 그렇게 많이 정말로 미어 터지고 그런 상황은 아니었는데도 나뉘어졌다는 것은 어떤 식으로 해석하든 그것은 주님의 뜻입니다. 예? 여러분 신자들이 자발적으로 아, 나눠야 되겠다 이런 쪽은 아니었죠. 저 가좌동 쪽에 공지 하나가 있다는데 빈터. 아, 이게 세금이 자꾸 나온단다. 세금 내느니 뭐 가건물이라도 짓는 게 안 좋겠느냐 하는 데서 출발했지만 어쨌든 주님께서는 그런 출발선상에서부터 준비를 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얼마나 잘 됐습니까? 좋게 됐습니까? 네? 그곳 공동체도 거의 지금 망경동 수준이 될 정도로 숫자적으로도 그렇고 또 신자들의 그런 영적인 향상도 그렇고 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뜻인고 하니 지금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큰 일을 두 번 하셨다 그 말이야. 그래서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칩시다. 임상엽 신부님, 박호철 신부님, 이성열 신부님, 권창현 신부님, 유해욱 신부님, 이렇게 역대 신부님들께서 이 본당 공동체 위해서 여러분 신자들의 그런 영적인 발전, 신앙 발전을 위해서 많이 애써왔던 점 여러분 잘 아십니다. 오늘 복음은 그야말로 모든 복음서 중에 이 베드로의 고백 부분이 항상 클라이막스, 정점을 이룹니다. 마르코 복음이든지 마태오 복음이든지 여러 복음에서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래서 베드로가 정답을 얘기했을 때 그것이 정점이에요. 당신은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혹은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대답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가장 정확한 신원이거든요. 아이덴티티, 신원입니다.
성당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설립 15주년을 맞은 망경동 성당 신자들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주님의 복음과 평화를 이웃에게 전하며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항상 주님을 향한 한 마음으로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는 진정한 성전이 되게 하여 주소서.
망경동 성당의 신부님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부족한 저희들에게 무한 사랑을 베풀어 주신 조영희 아나니아 신부님께 성령의 열매가 가득하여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지혜와 건강과 은총을 주시고 그분들이 뿌린 복음의 씨앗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가난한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사랑이신 주님, 경제가 발전해 가는 오늘날에도 많은 이가 가난으로 고통받고 있으니 주님께서 몸소 보호하시어 그들이 굶주리거나 병들지 않게 하시고 저희 마음을 이끌어 주시어 주님의 손길이 사회와 이웃의 관심과 사랑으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설립 15주년을 맞이한 망경동 성당 전 신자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보호자이신 주님, 주님의 보살핌으로 자라나는 저희 신자들에게 하느님의 모습으로 창조되었음을 깨닫고 서로 존중하며 더욱더 성령이 충만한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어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온전히 성심께 의지하며 또한 자녀로서 충실히 살아가게 하여 주소서.
주님, 주님의 자비를 바라며 간절히 청하는 저희 기도를 즐겨 들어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버지, 몸소 창조하신 만물이 아버지를 찬미하나이다. 아버지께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의 힘으로 만물을 살리시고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백성을 끊임없이 모으시어 해돋이에서 해넘이까지 깨끗한 제물을 드리게 하시나이다. 아버지, 간절히 청하오니 아버지께 봉헌하는 이 제물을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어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저희는 그리스도의 명을 받들어 이 신비를 거행하나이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던 날 밤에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며 축복하시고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라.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신앙의 신비요 아버지.
네, 오늘 15주년을 맞이해서 다른 본당으로 이사 가셨지만 오늘 망경성당 생일이라서 축하하러 오신 분 한번 일어나 보십시오. 우리 프란치스코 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성 부회장님이 11시 45분까지 좀 끌어달라고 해서 뭘로 끌까? 수레로 끌까? <laughs> 그래야 점심이 그때 이제 밥이 돼서 나온다네. 자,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우리 부산에서 오신 떨기나무 로렌조 형제와 그 단원들이 오셨는데 오후에 이제 식사 마치고 우리 즐거운 행사를 주관하신 분들이십니다. 어디 계십니까? 주일은 교황주일입니다. 네, 그래서 2차 헌금이 있겠고요. 본당 성경 비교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고 그냥 웃어보려고 한 소리입니다. 아니, 가격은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그 물건들이 있습니다. 네. 행운의 그런 또 숙박권도 받아가시고 누가 당첨될지 모르시는데 여러분 들어오시면서 거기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아, 한 가지 빠져.
제가 이리 오시면